보고합니다. 네 시 정치부회의 양원보 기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국회의원회관에 나왔는데요. 아, 이유는 오늘 여야 의원 다섯 명에 대한 그 검찰의 강제 구인이 집행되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새누리당 조현용, 그리고 박상은, 그리고 새정치연합 신계륜, 신학용, 김재윤 의원 이렇게 다섯 명입니다. 법원에서는 오늘 영장실질심사를 할 테니 출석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의원들은 나가지 않겠다, 연기를 해달라 이렇게 통보를 했습니다. 그러자 검찰이 수사관들을 국회의원회관에 보내서요. 아, 의원들을 데려다가 법원에 출석을 시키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온 겁니다. 지금 여기는 일단 의원회관 구 층에 있는 신학용 의원실 앞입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취재진들과 또 검찰 수사관들 그리고 관계자들이 어, 다 함께 있는데요. 뭐 워낙 사람들이 많아서 제가 일단 들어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보시다시피 뭐 더 들어갈 수가 없는 상황인데요. 신학용 의원은요, 아시다시피 그 오봉회 스캔들, 그 입법 로비 의혹 때문에 지금 검찰 수사를 받고 있는데, 아, 아까 신학용 의원이 잠깐 기자들에게 입장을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자신은 원래 오후 네 시에 영장실질심사를 받기로 돼 있는데 왜 이렇게 미리, 미리부터 수사관들이 와서 자신을 데려가려고 하느냐, 혹시 망신주기를 하려는 의도가 아니냐 이렇게 발끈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되면 자신은 법원에 당당히 출석을 하겠다 이렇게 입장을 밝힌 상황입니다. 제가 다른 의원들 방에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신계륜 의원실 앞에 있습니다. 잠깐만 좀 더 가까이 가볼까요? 아, 지금 예, 저 취재진인데요.
누구십니까?
지금 문 잠겨 있는 건가요? 어떻게 안에 의원님 계십니까? JTBC 기자입니다. 예. 제, 의원, 의원님이 안에 계신가요?
아니, 저 얘기할 상황이 아닙니다.
아, 네. 아, 지금 문이 어떻게 잠겨 있는 건지 한번 잠깐만요. 아, 왜, 왜 그러세요? 아, 네. 지금 제가 방 안에 들어가 봤더니, 아, 지금 의원님은 뭐 안 계신다고 얘기를 하고요. 지금 뭐 스태프들이 다들 뭐 취재진을 밖으로 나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아무튼 뭐 상황은 지금 썩 좋은 것 같지 않은데요. 자, 그럼 다른 의원실로 한번 제가 가보겠습니다.
네, 새누리당 박상은 의원실 앞으로 와봤습니다. 자, 일단 뭐 사무실 블라인드 틈 사이로 보니까요, 산, 사무실 안에 불은 꺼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 보좌진들 모습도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럼 직접 한번 의원실 문을 좀 두드려 보겠습니다. 잠겨 있네요. 안에서 인기척도 들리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또 저쪽에 보면 김재윤 의원실 있습니다. 새정치연합 김재윤 의원실이 있는데요. 역시 김재윤 의원실 역시 의원은 회관 방에 없고 저렇게 취재진들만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내일부터는 팔월 임시국회가 다시 소집이 됩니다. 개회가 됩니다. 그렇게 되다 보면 이제 의원들을 함부로 어, 데려가서 음, 구속을 시킬 수 없는 이른바 방탄국회가 시작이 됩니다. 여야 의원 다섯 명 그 의원들 입장에서는 오늘 하루만 버티면 연말까지, 정기국회가 끝나는 연말까지 어, 이렇게 사법 처리를 피할 수 있는 그런 특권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국회 현장 발제는요, 방탄전야, 하루 종일 숨바꼭질, 이렇게 정해봤습니다.